외로움에 지쳐있을때 형수한테 느낀 따뜻한 온기. 형수가 내 품에 얼굴을 묻고 거친 숨을 고르고 있었다. 오늘도 우리는 멈추지 못했다. 창밖으로 저녁 노을이 번지고 있었다. 아침에 도착했던 형수는 이제 하루의 끝을 맞이하고 있었다. 미안해요, 경수 씨. 오늘만 벌써 몇 번째인지. 괜찮아요. 형수가 내 손을 꼭 잡았다. 5년이나 혼자 계셨으니 한두 번으로 채워질 리 없잖아요. 태연 씨가 저를 이렇게 원한다면 다른 여자였으면 하루 종일 버티지도 못했을 거예요. 그 말에 가슴이 요동쳤다. 우리는 정말 잘 맞았다. 한번 만나면 쉬지 않고 서로를 탐했고 형수는 내 모든 것을 받아주었다. 한 달에 두세 번 형이 출장을 갈 때마다 아침부터 저녁까지 시간을 잊었다. 들키면 모든 게 끝이었다. 실패한 남자와 외로운 형수. 우리의 위험한 이야기는 그렇게 시작되었다. 49세 김태현. 5년 전까지만 해도 직원 30명을 거느린 사장이었다. 지금은 좁은 원룸에서 혼자 끼니를 때우는 남자가 되어 있었다. 사업이 무너졌을 때 아내는 이혼을 요구했다. 13세 아들을 데리고 집을 나갔다. 형 태준이 연대보증을 서준 덕분에 파산은 면했지만 대신 5년간 1억 5천만 원의 빚을 갚아야 했다. 월급의 절반은 빚 상환에 나머지 절반으로는 생활비와 아들 양육비를 충당했다. 숨이 막히는 날들이었다. 어느 날 핸드폰이 울렸다. 형수 서윤이었다. 태연 씨, 내일 청소 좀 해드릴까요? 처음엔 거절했다. 형수에게 신세를 더 지고 싶지 않았다. 하지만 형수의 고집을 꺾을 수 없었다. 남편이 너무 바빠서 집에 혼자 있는 시간이 많아요. 태연 씨 좀 챙기는 게 저한테는 오히려 좋아요. 그 말에 감사함과 미안함이 동시에 밀려왔다. 토요일 오전 10시 초인종이 울렸다. 형수가 청소도구 한 보따리와 비닐봉지 가득 음식 재료를 들고 서 있었다. 또 뭘 이렇게 사오셨어요? 반찬 좀 만들어줄게요. 혼자 사니까 제대로 못 드시잖아요. 반팔 티셔츠에 짧은 치마, 슬리퍼 차림이었다. 51세라고는 믿기지 않을 만큼 몸매 관리가 잘 되어 있었다. 청소가 시작되었다. 나는 책상에 앉아 일하는 척했지만 자꾸만 형수에게 시선이 갔다. 바닥을 닦을 때마다 드러나는 허벅지 라인. 나는 애써 눈을 돌렸다.
안 돼. 형수님인데. 하지만 5년 만에 이렇게 가까이서 느끼는 여자의 존재였다. 청소를 마친 형수가 주방으로 향했다. 냉장고에서 재료를 꺼내고 도마 위에서 채소를 썰고 가스레인지에 불을 붙이는 모습을 지켜보았다. 치마가 살짝 올라갈 때마다 시선을 거두기가 어려웠다. 다 됐어요. 같이 먹어요. 김치찌개와 밥을 차려 작은 테이블에 마주 앉았다. 맛있어요. 다행이네요. 형수의 미소가 따뜻했다. 오랜만에 보는 여자의 미소였다. 식사 중에 형수가 말했다. 태연 씨, 너무 자책하지 마세요. 사업은 누구나 실패할 수 있는 거예요. 형님한테 빚까지 지고 면목이 없어요. 가족이잖아요. 그 말이 큰 위로가 됐다. 형수의 부드러운 목소리와 진심 어린 관심에 마음 한구석이 녹아내렸다. 설거지를 하는 형수의 뒷모습을 바라보며 묘한 감정이 일었다. 좁은 원룸에서 그녀의 존재가 유독 정겹게 느껴졌다. 형수가 돌아서며 말했다. 너무 혼자 있지 마세요. 사람은 사람이 필요한 법이에요. 그날 밤 잠들기 전까지 형수의 말이 귓가에 맴돌았다. 2주 후 형수가 다시 찾아왔다. 청소를 마친 뒤 형수가 김치볶음밥을 만들었고 와인 한 병을 꺼냈다. 한 잔 하실래요? 괜찮아요? 괜찮아요. 오늘은 남편이 늦대요. 와인잔이 오갔다. 서로의 외로움과 지난 시간을 이야기하다 보니 어느새 손이 맞닿아 있었다. 떨리는 손길, 속삭이는 목소리. 처음이자 마지막이어야 할 순간이었다. 오후 햇살이 원룸 창문으로 쏟아져 들어왔고 우리는 조심스럽게 서로를 끌어안았다. 숨이 차올랐다. 땀이 배었다. 5년간 화면 속에서만 위로받던 시간과는 차원이 달랐다. 우리는 서로의 빈 공간을 채웠을 뿐이었지만 그 순간만큼은 세상에서 가장 완벽하게 느껴졌다. 이후 만남은 반복되었다. 형이 출장을 가면 형수가 왔다. 죄책감과 외로움 사이에서 우리는 서로를 놓지 못했다. 어느 날 형에게서 전화가 왔다. 서윤이가 요즘 자주 간다며? 심장이 철렁 내려앉았다. 형은 내 반응을 살피듯 말을 이었다. 서윤이한테 너무 의지하지는 마. 형수님이잖아. 그 한마디에 가슴이 무너지는 듯 했다. 어느 금요일 저녁 초인종이 울렸다. 형이었다. 형수와 나는 순간 얼어붙었다. 욕실로 숨으세요.
빨리. 형수는 급히 옷을 챙겨 입고 욕실로 달려갔다. 나는 심호흡을 하고 문을 열었다. 태연아. 형. 소개팅 주선하려고 왔어. 형은 환하게 웃으며 봉투를 건넸다. 안에는 여자 사진과 연락처가 들어있었다. 이제 좀 만나봐. 혼자 살기엔 네가 너무 젊어. 형이 나간 뒤 욕실에서 나온 형수가 내 품에 얼굴을 묻었다. 우리 이제 그만해야 할까요? 알아요. 하지만 우리는 멈출 수 없었다. 그날 이후 형수는 연락을 끊었다. 한 달 후 형의 집에 저녁 식사 초대를 받았다. 한 달 만에 만난 형수는 단정한 옷차림에 여전히 따뜻한 미소를 지었다. 하지만 우리는 거의 말을 나누지 않았다. 서로의 시선만 피할 뿐이었다. 시간이 흘러 1년이 지났다. 나는 여전히 원룸에 살았고 빚은 5천만 원이 남았다. 형수는 더 이상 오지 않았다. 형은 여전히 바빴다. 가끔 형을 만나면 형수 이야기만 들었다. 서윤이가 요즘 그림 배우고 있어. 취미 생긴 거 같아서 다행이야. 나는 여전히 혼자였다. 3년 후 53세가 된 나는 빚을 모두 갚고 조금 넓은 투룸으로 이사했다. 승진도 했고 월급도 올랐다. 어느 일요일 형에게서 전화가 왔다. 서윤이가 밥 해준대. 오늘 저녁에 우리 집으로 와. 형수는 예전과 같았다. 여전히 외롭고 바쁜 남편과 함께 살고 있었다. 나는 여전히 투룸에서 혼자였다. 각자의 삶을 살아가는 우리. 이제 가족 모임에서 어색하게 마주치는 것만 남았다. 집에 돌아와 침대에 누워 핸드폰을 확인했다. 형수에게서 온 문자 한 통이 남아 있었다. 잘 지내요, 태현 씨. 우린 잘한 거예요. 눈을 감았다. 끝까지 외롭지만 서로의 존재를 잊지 못한 채 살아가는 우리.